의혹을 새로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토대로 상설특검까지 하겠다고 하고 있죠. 근데 지금 그 의혹을 제기한 주된 근거가 뭐냐면은 어, 김규현 변호사가 포함되어 있는 멋진 해병 단톡방이라는 곳에 다섯 분 정도가 들어가 있는데 거기에 삼 부 내일 체크하고 라는 표현이 있다는 이유로 지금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을 막 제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 국민의힘에서 좀 지적했다시피 여기서 삼 부는 골프의 야간 라운딩을 의미하는 삼 부인 것이 확실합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자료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첫 번째 그, 어, 카카오톡 메시지 좀 한번 띄워봐 주시죠. 네. 이 지금 민주당은 뒷단에 삼 부 내일 체크하고 이것만 지금 계속 강조를 하고 있는데 대화라는 것은 맥락을 봐야 됩니다. 대화의 전체 맥락을 보면 앞부분에 여기 있는 단톡방에 참여했던 분들은 전직 해병대원들이거든요. 전직 해병대원들이 다섯 분이 이제 그 골프장을 방문하고 사단장이랑 한번 저녁 식사를 만들어 보려고 계획을 잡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일정 뒤에 바로 삼 부 내일 체크하고라는 말이 나옵니다. 여기 있는 다섯 분들이 사업하시는 분이거나 뭐 경찰관이나 전직 경호원 출신이에요. 이분들이 무슨 자금이 있거나 한 것도 아니고 주가 조작을 할 수 있는 분들도 아닐 뿐더러 지금 대화의 맥락상 보면은 삼 부 내일 체크하고란 말이 어, 당연히 야간 라운딩 삼 부를 의미하는 것이 명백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제가 오늘 녹음 파일 하나 들려드릴 건데요. 이 단톡방에 참여했던 최태경이라는 사업가분과 송호종이라는 경호원 출신 경호관의 대화입니다. 이분들은 이 단톡방에 있었던 분들이고 이 단톡방에 저 삼 부의 의미를 정확히 아시는 분들이고 이 두 분 사이의 통화 내용이기 때문에 이 삼 부의 의미가 골프장의 야간 라운딩 삼 부를 얘기하는 건지 삼 부 토건을 의미하는 건지 명백하거든요. 한번 들어보시죠. 야간 저 녹음 파일 한번 틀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삼 부가 네다섯 시에 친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못 치면은 나이론이라도 이렇게 치면은 삼 부 정도는 그 해 있을 때 치지 않냐.
예, 예.
여- 여름이고 하니까.
예, 예.
이 얘기지.
아, 이렇게 프레임을 만드네, 얘가.
아, 그러니까 이제 이 부까지 되어서 우리가 늦잖아.
그렇죠.
그러면 나인홀 한 도는 데는 네다섯 시에 가도 잠깐 두세 시간이면 치잖아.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 알아듣고 이제 뭐 이- 내가 늦, 점심 먹고 가면은 늦으면은 차 타고 가도 삼 부 이제 이렇게 물어본 거지.
예, 제가 볼 땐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야,
이걸 또 이상하게 프레임을 짜고.
그러니까 삼부 토건이 그 일주일 후인가요?
어,
우크라이나 재건 윤 대통령이 그걸 하면 삼부토건이 언급이 되어 주가가 폭등을 했나 봅니다.
어. 근데 뭐 그거 누구- 자기 관련 이제 통장을 해보면 알겠지만은 자기 그게 통장이 뭐 그쪽에 가서 그걸 샀다든지 뭐 이러면 또 나올 수 있겠지. 근데 뭐 우리는 그런 것 자체를 모르잖아.
예. 그러니까 저희는 상관이 없는데 그렇게 연결을 하려고 하는 겁니다.
어,
이종섭이.
어, 이종호만 그렇게 몰고 가는구나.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든 연결하려고 할.
네. 들으셨다시피 여기는 대화방의 참여자들이고 직접 이 대화를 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지금 굉장히 자연스러운 대화이고 이게 골프 삼부인 게 너무 명백하고요. 주가 그래프도 한번 띄워봐 주십시오. 지금 삼부토건에 뭐 전문가인 것처럼 와, 나와가지고 그래프 띄워놓고 주가 조작이라고 막 얘기하면서 그렇게 주장을 하시는데 저 다섯 개 기업 중에 뭐가 삼부토건 같습니까? 저 다섯 종목은 당시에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대한 테마주에 걸려서 우리나라 토건 업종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토목 업종들이 동시에 이렇게 올랐던 겁니다. 아마 눈으로 봤을 때는 뭐가 주가 조작인지 알 수 없겠죠. 이거는 뭔가 주가 조작의 실체가 있어 주가 조작이 된 것이 아니라 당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 때문에 테마주에 걸려서 저 비슷한 종목들이 다 비슷하게 올랐던 겁니다. 저기 삼부토건 어딘지 특정할 수 있겠습니까? 저게 A 기업이 삼부토건이거든요. 나머지 기업들도 다 똑같이 올랐어요. 저거 가지고 어떻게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을 제기할 수 있습니까? 공수처장님 이 부분 제대로 좀 수사해 주십시오. 예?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주진우 의원님 질의와 주장 잘 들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주진우 의원님 주장이 맞으면 임성근 사단장이 삼 부는 없다. 이 자리에서 어, 증언을 했었거든요. 그러면 그게 위증이 또 되는 거예요. 아니, 답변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유상범 간사가 질문했을 때 삼 부는 없다고 임성근 증인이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따가 임성근 사단장 오면 위증인지 아닌지 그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박균택 의원.
서울 중랑구갑의 서영교 의원입니다. 참으로 기가 막힙니다. 오늘 증인으로 채택된 사람이 송호종 그리고 최태경이에요. 이런 사람들 오늘 나오지 않고, 그리고 어, 지난 골프장 간다며 임성근 만나러 간다며 오월에 했던 카톡방, 그것을 다시 이번 칠월에 다시 재녹화, 재녹음을 한 거예요. 서로가. 서로가 저거 화면 한번 띄워주세요. 저거 한번 보세요. 유상범 의원이 물었어요. 임성근 사단장한테 삼부가 골프 삼부죠? 아니요 라고 임성근 사단장이 이야기를 합니다.
해병대는 삼부가 없어요. 한밤중에 골프를 치게 되면 적에게 노출되기 때문에 그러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이종호가 써놓은 삼부는 한글로 삼이에요. 아까 주진우 의원이 띄운 삼자는 숫자로 삼부예요. 여러분, 어느 바보가 삼부라고 하는 숫자 삼을 한글로 삼자를 쓰겠습니까? 그리고 그걸 맞추려고 또 통화한 녹취를 따로 뒤에 증거 인멸하려고 녹취를 했어요. 그리고 이걸 여당 의원에 제공한 겁니다. 자, 우리 공수처장님, 이종호의 핸드폰 전부 다 압수수색했습니까?
네, 지금 뭐 수사 진행되고 있는 상황에 대해서는 좀 말씀드리기가 좀 곤란합니다.
보세요. 그런 얘기 하실 때가 아니에요. 지금 여당 의원이 그 다음에 입 맞추는 통화를 한 녹취를 틀잖아요.
예.
예? 저렇게 자기네가 여당 의원에게 제공하고 있어요. 그런데 공수처는 이 녹취 확보 못하면 안 되는 거예요. 빨리 이종호 인신구속해야죠. 최태경, 송호정도 인신구속해야 합니다. 정청래 위원장님, 이 사람들 오늘 증인 아닙니까? 근데 증인은 안 나오고 녹취 떠서 보내요. 그리고 삼부라고 하는 숫자 삼을 삼부라고 하는 어, 삼부 주가 조작하고 연결을 시켜요. 얘가 아주 국기문란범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날 이거 조회수 백칠만 회예요. 대한민국 사람이 다 웃었어요. 그리고 유상범 의원 그날 사실은 잘못 질의한 거 아니겠습니까? 자, 제가 이렇게 넘어가고요. 다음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